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되어줄 마지막 임시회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제일 항에 대한 투표 결과 재석의원 삼십이 명 중 찬성으로 우리 의회가 지방자치 발전과 지역 국가계획에 반영되며 새로운 도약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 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전국 지방의회 다시 한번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결의안 처리와 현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의원님 여러분께서 도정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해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이일 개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육
칠백삼 번 전라남도의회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가 있을 경우 본회의 의결로 달리 정할 수 있다는 조례 근거에 따라 그 현실에 맞게 개정하기 위한 것입니다. 공무 국외 출장 시.
전라남도의 임시회 회의록 서명은 선출의 건에 대해 이의가 없으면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김성일 의장 직무대리님을 비롯한 선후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안전 문제 해결 위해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